Rage from the mountain blisters like the stone beneath my feet, where the demons fester and pray for our defeat. I see smoke on the hot wind shimmer, souls unrestrained in desperate need of a final.
슬슬 출발할까? 계속 망설인다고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. 아, 미안. 침낭에서 막 나온 터라.
공포는 숨길 수 없어.
Idziemy.
내 인내심을 시험하지 말게.
간다! 대기 중!
뭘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 내게 명령하지 마.
이건 무수한 마음이 어우러져 만든.
That will slow them down.
다들 이쪽으로 와! 조금 긴장되네.
저기 빨리 끝내줄 순 없을까? 다 식은 저녁을 먹고 싶진 않은데.
조심히 이건 어떠세요?
우리한 후회가 있다면 그 후회까지
돌아가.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. 다들 이쪽으로 와! 응? 알겠습니다, 박사님. 기다려주세요.
임무 브리핑 같은 건 종이 쪼가리에 불과해. 네가 뭘 하고 싶은지는 이미 알고 돈이 없네. 오늘 당첨은 너야.
미끼는 정했어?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. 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.
아츠 유닛 충전 중. 프로그램을 기동합니다. 빌드를
자물쇠는 석양에 이 선율을 바치고 싶어.
초기화를 조금 뜨거울지도 몰라요. 얘들아, 도와주러 왔어. 사과야, 오늘도 잘 부탁해. 화재에 주의해주세요. 선배?
Idziemy.
빅토리아의 백파이프! 캐슬 브레이커와 함께 사고를 명석하게 하는 것은 전술! 대기 중.
우리라면 할 수 있어요. 네!
내가? 내가? 내가 돌아가.
석양에 이
버텨주세요.
그렇게 열심히 운이 없네. 오늘 당첨은 너야.
A tooth for a tooth. And that'll slow them down.
레버넌트가 또 쓸데없는 소리를 하기 시작했어. 아, 저 늙다리 욕도 참 더럽게 하네.
듣고 있어. 너무 기다리게 하지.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. 뭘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.
속전속결로 가지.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다.
박사님, 조심하세요.
우리 앞 석양에 이 선율을 바치고 싶어.
시끄럽군.
돌아가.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.
예상대로다.
우리 함께 감상하자.
알겠다.
열심히 할게요. 온도는 안정적이에요.
내가?
A tooth for a tooth. Here's a memento.
괜찮아. 인내하는 건 자신 있으니까.
조금 뜨거울지도 몰라요.
승리를 거둔 후에도 석양.
알겠습니다. 조금 뜨거울지도 몰라요.
듣고 있어. 너무 기다리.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.
이건 어떠세요?
정말 흥미진진한 전투였어. 지금 내 옆에 있는 박사님은 이 전장을 보고 어떤 기분일까? 아니, 말해줄 필요는 없어. 별로 궁금하진 않으니까.